안녕하십니까, 민둥산 작업의 정석입니다. 여기 하우스가 무너져 가지고 새로 졌는데 중간에 이런 유인줄을 달아 놓을 위에 공간이 없어 가지고 제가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시중에 파는 와이어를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달아서 묶을 수 있는 위에 와이어를 연결을 해 봤습니다. 이런 와이어를 연결했고요. 이 와이어를 어떻게 연결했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띄워서 큰 힘 안 들이고 큰 돈 안 들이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뭐 토마토 할 때는 토마토 와이어를 걸어 놓지만 뭐 시래기를 넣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달아서 올리는 걸 할 때는 이런 게 아주 효과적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연결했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아지트 겸 여기 토마토를 심어 놨는데 토마토가 보시다시피 여기 위인 그 줄을 연결을 못 해가지고 땅바닥에 다 누워 있습니다. 그래서 얘, 자, 일단은 와이어 줄을 잘라야 되니까 이게 와이어 줄입니다. 그래서 여기 파이프에 걸어 가지고 고정을 한 다음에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 와이어를 한번 빼볼게요. 자, 와이어를 빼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굴러가겠죠? 일단 와이어를 띄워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입을 벌려 헤이. 축 처진 어깨들 모두 다른 얘기들 비를 피해 작은.
와이어 띄우는 걸 해보겠습니다.